사실 허리 디스크 병도 국민 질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주위에 보면 허리 디스크 병을 앓는 사람들이 한두 명은 꼭 있는 것 같아요.
꼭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좀 이쯤 되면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디스크병 이게 모두 다 이게 허리가 아파서 이렇게 오는 요통이잖아요. 근데 이게 두 질환이 증상이 뭐 다른 게 좀 있습니까?
허리 디스크에 이렇게 이 운동이 집중적으로 좋다는 뭐 이런 특별한 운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보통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추천하는 운동이 있는데요. 바로 맥캔지 신전 운동입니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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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더 내려간다고요?
네.
그 허리 디스크병 어떤 병인가요?
디스크라는 질환은 이 척추에 있는 뼈와 뼈 사이, 척추체 사이에 있는 이 디스크라고 불리는 추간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허리뼈가 심하게 압박을 받으면은 이 허리뼈 사이에 이 디스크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수핵이 빠져나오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데 이때 통증이 생기게 되죠. 이것이 허리 디스크병, 정식 명칭으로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맞아, 저희 신랑이 저거였어요.
딱 저거요?
추간판 탈출증.
아이고, 그러니까 디스크라니까.
맞아요.
근데 사실 이게 좀 이쯤 되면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디스크병 이게 모두 다 이게 허리가 아파서 이렇게 오는 요통이잖아요. 근데 이게 두 질환이 증상이 뭐 다른 게 좀 있습니까?
이 공통적인 부분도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다르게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점을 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허리 디스크 병에 있는 환자들은 사실 의자에 앉아 있기도 힘듭니다. 그런데 척추관 협착증 환자는 오히려 서 있는 게 힘들어요. 네, 서 있으면 통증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병 있는 분들은 이제 허리를 숙였다가 펴기 힘든 자세들이 있어서 뭐 세수를 한다거나 머리를 감는 동작들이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은 오히려 이 허리를 이렇게 젖히고 있을 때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앞으로 좀 숙이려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허리 디스크병 환자는 이 강한 통증이 나타났다 없어졌다를 반복할 수 있지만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은 비교적 통증이 좀 지속되는 편이고 걸을 때 종아리가 터질 것 같은 통증을 느껴서 걸었다가 중간에 쉬었다 걷고 쉬었다 걷고 하는 특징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유, 말만 들어도 허리가 아픈 것 같아.
내가 그거 디스크
그거요? 어떡해, 디스크. 예.
아우. 자, 우리가
아파요, 갑자기?
자, 우리가 앞서 척추 질환의 8, 90%는 비수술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들었잖아요.
그런데 만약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디스크 병이 있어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그래도 통증이 심하다면 수술 고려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주사와 약물 치료 또는 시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증상이 있으면 수술 치료를 고민해야 되는데 이 증상은 마비 증상입니다.
야, 이제 마비까지 와요.
그러니까 마비까지 오는 경우는 신경이 그만큼 심하게 눌린 상태라 계속 뒀다가 어떤 사람은 대소변 장애 같은 후유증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를 꼭 판단을 받아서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니 저희 남편도 디스크가 있어서 이렇게 아플 때마다 계속 고민을 하거든요. 아, 이거 수술할까 말까? 막 이렇게 엄청 고민 중이에요. 근데 허리 디스크 이거는 시술도 받아보고 또 약물도 해보고 했는데 잘 안 낫더라고요. 그러면 아, 이 정말 허리 디스크 병으로 인해서 요통에서 우리가 벗어날 방법은 과연 없는가?
그럴까요? 네.
이런 고민이 좀 있거든요.
이제 앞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었지만 운동으로 통증을 극복하셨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디스크병도 운동을 하면 좋아질 수가 있겠죠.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게 허리 디스크에 이렇게 이 운동이 집중적으로 좋다는 뭐 이런 특별한 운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보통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추천하는 운동이 있는데요. 바로 맥켄지 신전 운동입니다. 이제 디스크에 가는 압력을 좀 줄여주고 튀어나온 디스크를 조금이나마 앞으로 밀어주자는 개념으로 만들어진 운동이 바로 맥켄지 신전 운동인데요. 이제 통증을 완화하고 좀 체형을 교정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맥켄지 신전 운동은 정말 허리 디스크로 인한 요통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5년째 허리 디스크 병으로 고생 중인 분을 모시고 운동 효과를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일단 걸음은 굉장히 또 건강하게 아주 가볍게 걸으셨는데 자, 이쪽에 나와주시고요. 자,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8세 김민입니다.
허리 디스크 병을 진단 받으셨다고요? 언제 진단 받으셨어요?
네.
2016년도에 처음 진단받았어요. 네, 2000년하고 2002년도에 첫째랑 둘째 출산하고 요통이 찾아왔는데 근데 병원 가야지 생각은 했었어요. 근데 결국 못 가다가 허리 디스크병을 진단받았어요.
아니 그러면 첫째, 둘째 낳고 나서 지금 15년 동안 요통을 그냥 참으신 거예요?
네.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
<laughs> 육아하느라 너무 바빴어요.
<laughs> 네, 그 마음이에요.
네, 그리고 통증이 또 있었다가 없었다가 예, 그러니까 참은 거죠.
맞아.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아니, 엄마들이 정말 고생이 많아요. 아니, 그럼 현재 치료 받고 계신 거예요?
네. 디스크 신경 성형술 1회 받았었고요. 그다음에 일주일에 두 번은 꼭 병원 가서 주사랑 물리치료랑 받고 있어요.
아니 그럼 지금 김민 씨께서 시술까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요통이 심해요, 그럼?
네.
그러니까 오래 서 있거나 앉아 걷거나 하면 다리 저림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테이프 이렇게 붙여서 네, 지금 여기 허리, 엉덩이, 다리까지 해서 이렇게 다 내려와서 예, 여기 지금 다 붙여 있는 상태예요.
아, 이렇게 테이핑을?
통증이 있어가지고요.
네, 지금 발끝까지 다 저리니까 이렇게 하지 않으면 걸을 수가 없어요. 네, 서 있을 수도 없고요. 네.
아, 테이핑까지 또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또 저희 지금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운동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저희가 지금 깨달았거든요.
네.
현재 운동 뭐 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 사실 제가 운동량이 부족해서 이제 허리 디스크에 이제 병이 왔나 싶으니까 벨리 댄스를 배워서 한 4년 넘게 했었어요.
허리도 굉장히 또 이게 움직임이.
네.
벨리 댄스 하고 많은 운동 중에 벨리 댄스를.
그게 여기 이제 고관절 뭐 여기 좋다고 해서 예, 그래서 했는데 허리가 더 아프더라고요. 여기 네, 기립근에 이게 힘을 줘야 되니까 아파서 그래서 관뒀고요.
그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작년에 필라테스도 한번 해봤어요.
많이 했네.
근데 네, 허리가 이제 망가진 상태니까 이게 동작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운동을 거의 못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 어떤 운동에 따라 또 허리 건강 상태에 따라 이게 또 달라질 수 있네요.
그쵸.
자, 지금부터 김민 씨와 함께 허리 디스크 완화에 도움이 되는 맥켄지 신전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맥켄지 신전 운동을 하기 전에 김민 씨의 허리 가동 범위를 한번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올라가셔서요. 뒤꿈치는 붙여주시고, 예, 앞쪽은 한 5cm 띄워주시고 양손을 이렇게 모아주시고, 자, 천천히 내려가시고 무릎은 편 상태로, 자, 너무 아프지 않은 상태까지 내려가실게요.
더.
저러다가
안 되나?
네, 자, 요 정도.
아파서.
그러면 저희가 지면에서 한번 재볼 텐데요. 자, 대략 한 20cm 정도까지 내려오셨습니다. 네, 올라가실게요.
바닥에서.
어이, 그만 그만.
아우, 허리 벌써 아프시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무리해서 하셨.
통증 오시는 거예요?
네. 아, 땡기는구나.
아, 이 정도 하면 막 아파요?
치료해드리고 싶네요.
아파요.
네.
맥켄지 신전 운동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맥켄지 신전 운동 저희는 이제 엎드려서 하는 운동을 할 건데요. 이름하여 이제 엎드려서 하늘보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엎드려 주시면 되는데요. 자, 누운 상태에서 양발은 좀 이렇게 골반 넓이로 벌려 주시고요. 손은 귀보다 살짝 더 앞쪽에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이렇게 짚어주시고요. 엉덩이에도 힘을 좀 주시고 복부를 살짝 수축하시면서 올라오실게요. 쭉 올라오셔서 허리 길이끈보다는 배 쪽에 조금 더 힘을 주셔서 땅을 살짝 밀면서 올라올 수 있는 만큼 더 올라오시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너무 허리가 아프지 않고 좀 버틸 수 있는 정도 유지를 하시다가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내려갔을 때는 완전히 이제 어깨 긴장감을 풀고 쭉 이완을 하셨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엎드려서 하늘보개 이제 업그레이드 판입니다. 수영 신전 운동입니다. 수영. 아까 1단계 동작에서요. 우리가 엎드려서 옆에 이제 땅을 짚고 이렇게 누워 있었잖아요. 우리 아까 1단계에서는 이렇게 상체를 드는 동작까지 했는데 두 번째 동작은 상체를 내리면서 다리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천천히 올라갔다가 버텼다가 내려가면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을 해서 이제 동작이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운동이 되려면 둔근에 힘이 있어서 다리를 들어 올릴 수 있고 허리에 힘이 어느 정도 좀 길러져야 되기 때문에 1단계 동작이 충분히 내가 익숙해졌다 하시면 다음 단계로 이렇게 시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자, 2단계 운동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아까처럼 다리는 옆으로 벌려주시고 그다음에 귀 옆에 이제 손을 놓으시고요. 자, 1단계 동작부터 해볼게요. 숨을 마시고 우리 엉덩이 힘 주고 상체 일으키는 동작 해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내려가면서 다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네, 내려가시고. 만약에 할 때 허리가 아프진 않으셨어요? 네. 괜찮으셨어요? 그러니까 높이 올라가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살짝 다리를 들어준다는 느낌만 가지시면 됩니다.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힘, 복부 힘, 상체 천천히 일으키시고 충분히 좀 버티셨다가 내려갈 때는 하체를 좀 들어주는 거예요. 네, 내려가시고 네, 이런 식으로 상체 하체를 반복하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맥켄지 신전운동 1단계는 엎드려서 하늘보기인데요. 엎드린 상태에서 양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고 두 손은 머리 옆을 짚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상체를 천천히 들어올린 다음 다시 엎드린 자세로 돌아오면 됩니다. 맥켄지 신전운동 2단계는 1단계 자세에서 다리만 들어올리면 끝! 간단하죠?
김민 어머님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할만하십니까?
아까 하기 전에 다리가 사실 좀 저렸거든요.
예. 저렸어요.
네, 근데 하니까 그게 서서히 완화되는 게 느껴져요.
신기하다.
여기도 힘이 들어가서 몸이 좀 단단해지는 느낌? 네네.
그렇구나.
네.
확실히 있네요.
네.
한번 올라가서 아까 했던 테스트 한번 해보실게요. 뒤꿈치 붙이시고 네, 손을 모아서 네, 한번 내려가 보실게요.
궁금한데요? 얼마나 내려가는지 달라지는지.
무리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무리하시지 마시고.
오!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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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더 내려가세요.
더 내려간다고요? 오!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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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더 내려가세요.
더 내려간다고요?
이렇게 네.
측정 불가인데요 지금. 우와.
얼마나 더?
네, 한 5cm까지.
아까 20에서.
와, 이게 웬일이에요, 진짜. 야, 25cm가 더 내려가게 됐는데. 김민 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laughs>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아니, 아까 전에 잘 안 내려갔는데.
아까는 저리고 네, 뻣뻣해서 아, 이거 올라올 때도 막 이랬거든요.
뻣뻣했잖아.
근데 지금 내려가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쑥 자연스럽게 물속에 쑥 들어가는 느낌.
부드럽게.
네, <laughs> 신기해요, 저도.
근데 내려갈 때 통증은 없으세요?
네.
어머, 신기하다.
네, 정말.
너무너무 신기해요.
<laughs>
어쩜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확 달라지니 그렇게 오래 한 것도 아닌데.
물속에 정말 들어가요.
야, 이건 선생님 대단하시네요.
선생님, 저 질문.
네.
그러면 이 운동을 계속하면 디스크 이 병이 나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뭐 물론 그러니까 수술적 범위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사실은 힘들 수도 있겠지만 병은 의사가 고치는 게 아니라 환자가 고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시면 정말 복부 근육, 엉덩이 근육, 그 허리를 잡아주는 근육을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디스크 통증에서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대박, 대박, 대박.
아니,
와, 진짜 최고다.